아, 너무 맛있겠다. 어, 사랑해 주시고 음, 많이 드셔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원 일 번지입니다. 어, 오늘은 역시나 킹스베리 딸기밭에 왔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파리들, 그리고 여기 이런 거, 요거 요게 뭐냐면은 딸기무를 키우, 딸기를 키우다 보면은 옆에서 계속 애가라는 새끼가 자꾸 붙어요. 그러면 딸기가 아주 작아지고 맛이, 맛이 없어져요. 그래서 매일 매일 딸기밭을 돌면서 이, 어, 오래된 이파리하고 그런 새끼들 나오는 것들 계속 제거를 해줘야 돼요. 엄청나게 힘듭니다 이거. 아, 얼굴 다 탔어 이거 하다가. 이제 시커멓게 완전 시골 사람 다 됐는데 어, 참 힘듭니다 이게 농사 짓는 게. 특히 딸기 농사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작업량도 많고 아주 사람 잡아요. 지금 꽃이 수정되고 약 일주일이 채 안 된 거예요. 어? 꽃, 꽃잎이 이제 떨어진 거고, 지금 요 상태는 꽃이 벌이 수정하고 나서 약 한 십 일경, 십 일 정도가 지난 지금 상태고, 손톱만 하죠? 어, 요렇게, 요렇게 손톱만한 것들 한 열흘 정도 걸립니다. 이렇게 수정되고 나서. 그리고 지금 이렇게 익은 거 빨갛게 아주 맛있어 보이죠? 음, 침 나오네. 맛있겠다. 요거는 지금 수정되고 나서 약 오십 일가량 된 거예요. 음, 꽃이 피고서 이렇게 딸기가 맺힐 때까지는 십일월 달, 시월 달에는 오십 일 정도 걸려요. 이렇게 꼭지까지 막 익었을 때는 아, 아주 향긋해요. 아, 너무 맛있겠다. <laughs> 향이, 아, 너무 맛있어요. 아, 눈으로 보고 이게 입으로 들어갔으면 참 좋네. 좋겠다. 음. 근데, 어, 딸기가 제가 지금 설명을 하다 말씀을 말하는데, 어, 실제로 딸기가 가장 맛있는 시기는 십이월, 일월, 이월이에요. 왜 그 시기가 가장 맛있냐면은, 어, 제철 딸기라고 하는 게 보통 사람들이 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은 과학, 어, 시설, 시설 속에서 하우스, 비닐하우스 안에서 환풍기와 어 그리고 이제 보일러 시설을 갖춰서 불도 떼고 그 다음에 이런 환기 시설도 갖춰주고 하다 보니까 실제로는 십이월, 일월, 이월이 바깥의 봄의 날씨입니다. 관리되는 시기가. 그리고 삼월달이 되면은 하우스 온도는 여름 날씨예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는 하우스 안에서는 시-, 이 시설원예 작물에서는 이 한겨울이 실제로는 봄이에요. 밖에 날씨로 봤을 때는. 그래서 저희가 일하다가 정말 막, 아, 전날 소주 한 잔 먹었거나 뭐 이렇게 좀 거하게 좀 피곤할다, 피곤하다 그러면 하우스 안에다 돗자리 깔고서 일, 이월 달 자면은 끝내줍니다. 아주 따뜻한 봄 날씨예요. 그렇게. 그런 이제 차이가 있어서 그 시기에 딸기가 가장 맛있고, 또 아침에 이슬 마르기 전에 아, 그 딸기는 정말 환상적입니다. 시원하면서도 상큼하고 달콤하고. 아, 제가 딸기 배달할 때마다 힘들어. 이게 차 안에 냄새가 막 꽉 절어가지고 딸기 냄새가, 아, 힘들어 죽겠어 아주 그냥.